안녕하세요, 라바입니다. 이제 마지막 후기, 오늘 올라온 후기가 될 것 같은데, 이거는 이제 시월 십일일에 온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저번 달에 샀, 샀는데, 어, 배송이 추석 지나고 하고, 추석 지나고 하셔가지고 배송을 어, 이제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. 어, 이게 안에가 뭐가 있는 게 아니군요. 이렇게 백현이 투명 포카 하나, 어, 몇 개가 들어있어요. 그리고 준면이 핀버튼, 이게 약간 보정을 하셔서 뒤에를 바꿔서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준면이 떡미 하나, 어? 이거 보여드리면 안 되나? 출처를? 잘 모르겠네요. 그래서 이거는 잠시만요. 어, 이거는 그 천열의 화보 나온 것 중에 통거울이고, 어, 안 비쳤겠죠? <laughs> 이거는 종재 도무송, 아 도무송 아니 파스 재질의 무슨 엽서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. 기억이 안 나지만 이건 세훈이 엽, 엽서, 이것도 백현이 엽서입니다. 이렇게, 아 이거, 이거 보여드리면 안 되나? 잘 모르겠네요. 이거는 준면이 엽서이고요. 이것도 같은 도안에 백현 준면이 떡미입니다. 이것도 준면이 엽서, 어, 이거는 백현이 투명 엽서예요. 예쁘죠? 도안이 예쁘고, 어, 이게 이렇게 투명 부채를 세 개를 보내주셨고, 어, 이렇게 이 부채 밑에 이렇게 다는 거를 세 개를 보내주셨어요. 예쁘죠? 도안은, 도안은 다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그냥 팬아트 스티커? 네, 팬아트 스티커고, 이렇게 귀여운 도안들이 많이 있네요.
아이고, 이것도 투명 스티커. 이거는 종대 런미라이 엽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슬로건? 달빛 찬란한 밤 펼쳐진 별들의 불꽃놀이. 어디? 나눔 받으신 거를 그냥 주신 건지 아니면 잘 모르겠네요. 음. 나눔 받은 거 주신 거 아닐까요? 이게 시월 십일일로 그래도 제일 최근에 온 굿즈 중에 하나서, 하나라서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하나가 남았는데 이건 자꾸 보여드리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다양한 램봉이 들어있는 거고, 보여드리면 찬열이 때 드라마 했을 때 가고 이런 예쁜 스티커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... 그런 이름 쓰는 그런 거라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잘 모르겠네요. 그래서 투명 포카 하나, 그 다음에 이거 백현 투명 포카 하나, Artificial Love 했을 때인 것 같아요. 찬열이 도무송, 백현이 도무송, 찬열이, 백현이 도무송, 주변에 당근 도무송 귀엽다. 그리고 이거는 찬열이 도무송? 인 것 같아요. 이건 민석이 도무송이고요. 사인회 했을 때인 것 같아요. 세윤이 도무송. 이거는 메모지를 그냥 분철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. 이거는 아까 그 백현이 엽서, 이거. 엽서? 투명 엽서인 거고, 이것도 종대 엽서인 것 같아요. 이것도 분철하신 것 같아요. 이렇게 분철하셨고, 또 엽서 분철. 종대 그거예요. 뭐죠? 도무송? 네, 도무송인 것 같아요. 이 이름이 자꾸 기억이 안 나가지고. 이렇게 해서 이제 후기는 제가 밀린 후기들은 다 찍었어요. 더 이상 이제 밀린 후기가 없는 것 같아요. 네. 어차피 또 시즌 그리팅도 오고 이래서 여기다가 이제 넣, 넣을지 후기 때문에 제 비닐봉투에 넣는 거긴 한데 그냥 이젠 정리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후기도 마치겠고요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